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책방스의 태희입니다.
책방스의 도희. 지난해에는 친구 인터뷰가 있었는데 반응이 아주 좋았죠?
다음 인터뷰는 제 친구로 했으면 좋겠네요. 빨리 신청해주세요.
아참! 시청하고 계신 분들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 방법은 마지막에 남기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읽은 책을 소개할 거예요. 곰인형을 잃어버렸어요. 책 표지를 보면 한 아이가 무언가를 찾는 여러 가지 모습을 간단한 그림으로 표현되어 있어요. 아무렇게나 그린 그림 같은데 어떤 모습인지 다 알겠죠? 초반에는 글씨가 작게 나오면서 뭐랄까 쉽게 읽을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그러면 책 내용을 소개해 드릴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책은 직접 구하셔서 읽어보세요. 책방스는 책을 재미있게 소개하는 영상이니까요. 주인공 아이는 엄마에게도 물어보고 탐정처럼 찾아보기도 했지만 없었어요. 아빠에게도 찾아달라고 했지만 그것도 공부라고 하시며 직접 찾아보라는 말만 하셨지요. 공부? 응? 인생 공부? 언니에게도 물어봤지만 언니는 소리를 치며 오히려 화를 냈어요. 언니는 다 왜 그래? 혼자 울기도 해봤지만 아무도 달래주지 않았어요. 그러던 중에 언니가 한 가지 방법을 알려줬어요. 하지만 스스로에게 갈등이 생겼어요. 다시 언니에게 가서 도움을 청했어요. 여기서 잠깐 그 방법이 궁금하시죠? 그건 책 읽어보시고 언니는 무심한 듯 도움을 주었어요. 그러니까 주인공인 아이는 언니를 착한 언니로 인정했어요. 언니가 알려준 방법으로 그동안 잊고 지냈던 여러 가지 물건들을 찾았어요. 그래서 잠잘 때까지 그것으로 놀았어요. 곰 인형을 잊은 채.
잠옷으로 갈아입으면서 엄마가 곰인형에 대해서 물어보자 곰인형을 입고 놀던 모습이 부끄러워서 엄마한테 매달려 울었어요. 엄마가 침대로 가서 이불을 걷자 곰인형이 거기에 누워 있었어요. 반전이 있는 책이죠. 무엇을 말하는 책일까요? 어떤 분은 자기 자신에게 모든 것이 있다. 자기 하기 나름이다. 이런 얘기를 하던데 그냥 저는 마지막에 곰돌이 찾는 부분이 재밌었어요. 책 소개는 이 정도예요. 다들 읽어보시고 별책 부록으로 넌센스 퀴즈를 해볼게요. 총 10문제 나갑니다.
구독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시청하시고 계시는 화면 밑에 구독 부분을 터치해주세요. 그러면 구독에서 구독 중으로 변하게 돼요. 다음은 알림 설정이에요. 구독 중 옆 종 모양을 터치해주세요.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전체를 터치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좋아요 선택 방법이에요. 엄지척 표시를 터치해주세요. 매 영상마다 터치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주에 봐요. 안녕!